저희가 이 집을 처음 보러 왔을 때 찍은 영상이에요. 이제 전체적으로 좀 많이 막혀 있는 구조였고 색감이 굉장히 어두웠어요. 뭐 살던 분들이 또 어두운 색깔의 가구들을 많이 사용하고 계셔가지고 좀 더 어두운 느낌이고, 캐나다 대부분의 집들이 좀 노란 누리끼리한 조명을 써가지고 저는 되게 집이 어둡게 느껴졌었어요. 음. 이렇게 손볼 곳이 참 많았는데 <laughs> 많이 저희가 손을 봤고 일 년 동안 진짜 박차를 가해서 거의 공사장에 산다고 이렇게 느낄 정도로 많은 공사를 진행을 했고요. 공간은 굉장히 넓은 집이에요. 그래서 가능성을 보고 우리가 집을 예쁘게 꾸밀 수 있을 것 같다, 예쁘게 고쳐볼 수 있을 것 같다 생각해서 음, 투자 목적으로 사실은 처음에는 구매를 했었어요. 저기가 오피스 공간이고 작은 화장실도 아까 잠깐 보였고 이제 지하실도 또 따로 있어요. 그러니까 공간은 되게 넉넉해요. 여기를 또 공사를 제대로 하면은 또 다른 뭐 생활 공간을 마련할 수 있을 정도로 basement도 굉장히 공간이 넓어요. 하지만 손볼 곳이 굉장히 굉장히 많은 집입니다. 그래도 지금은 우리가 많이 집을 고쳤고 남자친구가 이제 renovation이나 이제 데코레이션을 되게 좋아하고 잘해가지고 많이 깨끗해졌는데 조만간 어, 저희가 지금까지 진행한 이제 많이 고쳐진 집을 다시 찍어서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이제 저희가 또 한층 올라가면 bedroom들 있는 데가 있어요. 이렇게 여기가 작은 방이고 여기가 화장실. 옆에 또 작은 방이 하나 더 있었는데 애기 방이 있었는데 거기는 영상을 찍지 않았더라고요. 네, 욕조도 굉장히 <laughs> 오래됐고 어두운 색이었어요. 네, 저쪽이 애기 방이었고요. 여기가 main bedroom이에요. 공간이 또 되게 넓어요. 침대가 저희가 지금 킹 사이즈를 쓰는데도 양쪽에 공간이 참 많고 저기는 closet 공간이고 밖에 patio가 있어요.